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국민대학교 손병희 교수입니다. 로봇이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의 대표적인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해 나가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더욱이 인공지능과 통신기술의 발달로 더 다양하고 진화된 로봇들이 출시되면서 우리 생활에 적지 않은 변화가 예상되고 코로나 이후 진정한 로봇 인간 공존 시대가 도래하는 로봇 대항해 시대가 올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맞춰 국내 로봇 기업들의 나아갈 방향과 대응 전략 마련을 위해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로봇신문이 주관하는 이공이일 로봇 미래전략 컨퍼런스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연초 개최된 씨이에스와 실리콘밸리에서의 로봇 산업 동향을 분석하고 올 한 해의 로봇 산업 전체를 조망해 볼 수 있는 내용들로 준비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공이일 로봇 미래전략 컨퍼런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장을 찾아주신 주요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장에 계신 참석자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주최기관인 산업자원부 강경성 산업정책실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주관기관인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문정일 원장님 참 자리해 주셨습니다. 주관기관인 로봇신문 조규남 발행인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바쁘신 국회 일정 중에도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로봇산업협회 김황근 상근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행사를 주관하는 로봇신문 조규남 대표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봇신문 조규남 발행인입니다. 동글동글 꽃들이 피어나는 따뜻한 봄날에 이공이일 로봇 미래전략 컨퍼런스에서 연-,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가 열릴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해주시고 또 바쁘신 일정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산업통상자원부 강경성 산업정책실장님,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문전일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바쁜 국회 일정에도 국내 로봇 산업에 큰 애정을 갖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이학영 위원장님, 한국로봇산업협회 김한근 상근부회장님을 비롯한 참석자 여러분들과 유튜브 방송을 통해 오늘 행사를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열리는 로봇 미래전략 컨퍼런스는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는 행사입니다. 작년에는 코로나 시대의 로봇의 역할과 중요성에 대해 조망해 보았다면 올해에는 코로나 이후 로봇 대항해 시대에 열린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게 뵙게 되었습니다. 로봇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한 비대면 시대의 대표적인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해 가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어느 트렌드 분석가는 지난해를 로봇 사업이 급성장한 변곡점의 해로 후대는 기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지난해에는 코로나로 인해 다양한 로봇들이 출시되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로봇이 인간과 함께하는 로봇 시대가 올 것이라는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그 속도가 빨라져 저는 코로나가 전 세계 로봇 시대를 최소 십 년은 앞당겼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는 인공지능과 파이브지 등 기술의 발달로 더 다양하고 진화된 로봇들이 출시되면서 우리 생활에 적지 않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진정한 인간 로봇 공존 시대가 도래하면서 로봇 대항해 시대가 올 것입니다. 로봇 도입은 가속화되고 로봇과 함께하는 일, 세상은 일상화될 것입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로봇이 우리 주변에서 일상화된 이 시기를 저는 로봇 대항해 시대라고 정의하고자 합니다. 대항해 시대란 서유럽 나라들이 새로운 신항로를 통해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섰던 십오 세기부터 십칠 세기까지를 말합니다. 이 대항해 시대에 남들보다 앞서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섰던 개척자들은 모두 부강한 국가가 되어 한때 세계를 지배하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로봇 대항해 시대를 사전에 충실히 대비해 나간다면 세계 최고의 로봇 강국으로 도약하여 세계를 선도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행사가 그런 인사이트를 제공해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내 유일의 로봇 미디어인 로봇신문을 창간한 지 벌써 만 팔 년을 지나 어느덧 아홉 살을 맞이했습니다. 앞으로도 로봇신문은 국내 로봇산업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주관하게 되어 감사드리며 온 오프라인 참석자분들 모두 이 따뜻한 봄날에 로봇과 함께 지식의 향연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문정일 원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문정일 원장입니다. 아, 오늘 어, 바쁘신 와중에 어, 어떻게 보면 금년 본격적으로 처음 그 실시하는 어, 컨퍼런스가 되겠습니다. 어, 로봇 미래전략 컨퍼런스에 참석해 주신 어, 산자중기위 이하경 위원장님, 산업부의 강경성 정책, 산업정책실장님, 어, 그리고 오늘 어, 이어서 강연해 주실 기조 강연자, 또 초청 강연자, 또 패널 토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어, 지난해 시범적으로 해봤지만 어, 온라인으로 아마 많은 분들이 참석하고 계신데 에, 온라인으로 참석하시는 분들 그리고 현장에 와 계신 분들 어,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어, 우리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이전에 실은 어, 경제 부흥이라든가 산업 발전을 위해서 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많은 그 얘기를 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궁극적으로는 어, 인간 개개인의 어, 삶의 욕구를 충족시켜가는 어, 그런 과정이었는데 어, 코로나십구 상황을 맞이하면서 이제는 삶의 방식이 바뀌고 일하는 방식이 바뀌는 어, 대변혁을 어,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대면 경제 사회 문화의 어떤 패러다임이 어, 변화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러한 어, 대변혁을 반영해서 어, 저희 어, 로봇산업진흥원과 어, 산업통상자원부는 로봇산업 발전과 로봇을 활용하는 산업의 경쟁력을 높여가기 위해서 어, 디지털 뉴딜을 연계해서 로봇산업 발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어, 몇 가지 예를 들면, 첫째는 그간에는 어, 제조 환경이 열악하거나 로봇 활용이 저조한 산업 분야에 어, 치중해서 집중했는데 어, 대변혁의 시대에는 어, 바이오 의료 제조 영역까지, 어, 바이오 의료 제조 영역까지 확대해서 어, 제조 산업의 경쟁력을 어, 고도화시키고 있고, 또한 어, 파이브지와 인공지능과의 융합을 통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의 어, 경쟁력 강화와 고도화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대면 경제 사회의 어떤 그 변화 속에서 로봇을 활용해서 어, 비대면 서비스를 활성화시키고 어, 비대면 산업도 육성하는 어, 이런 어, 사업도 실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산업의 경쟁력, 경제 부흥은 현재는 어, 제조 산업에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대규모 실증 거점을 구축을 통해서 어, 스마트 산단의 고도화, 그리고 어, 사회 간접자본 에스오씨의 디지털화에 어, 기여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그 분야에서 로봇을 활용해서 서비스 영역이 넓어지고 있는데, 어, 결국은 어, 저희들이 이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풀어야 될 문제가 어, 법, 규제, 제도 완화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해에 산업부를 중심으로 해서 어, 로봇 산업 규제 개선 로드맵을 어, 작성해서 지금 실행 단계에 있습니다. 이렇듯 어, 이런 어, 대변혁의 시기에 저희들이 로봇 산업을 어, 발전시키기 위해서 선도 전략의 일환으로 로봇 미래 전략 컨퍼런스를 어, 개최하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요. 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 이게 일회성이 아닌 어, 매년 초에 정례적으로 어, 개최해 나갈 예정이고, 어, 하반기에 어, 저희들이 그 로봇, 로보월드를 개최하고 있는데 아마 상반기에 미래 전략 컨퍼런스, 하반기에 로보월드, 이 두 쌍두마차가 대한민국 로봇 산업을 이끌어갈 어, 거대한 행사, 아, 아무래도 글로벌 행사가 될 거라 기대합니다. 어, 모쪼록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산업통상자원부 성윤모 장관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오늘 국무회 일정으로 직접 참석을 못해 축하 영상을 보내오셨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성윤모입니다. 작년에 이어 로봇 산업의 미래를 논의하는 이천이십일 년 로봇 미래 전략 컨퍼런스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요구를 계기로 로봇은 제조 현장, 물류, 의료 서비스뿐만 아니라 서빙, 방역, 주차, 재난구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대되고 있습니다. 십오 세기경 신대륙의 발견으로 막을 연 대항해 시대가 세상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듯이 다양한 로봇 수요와 함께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술의 발전으로 로봇 산업의 대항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로봇은 모든 분야에서 인간과 공존하면서 향후 우리 경제를 이끌어갈 핵심 신산업으로 꽃을 피울 것으로 확신합니다. 로봇 산업인 여러분, 정부는 글로벌 로봇 사 대 강국 진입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로봇 산업 지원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로봇의 초기 시장 창출을 위해서 선제적 규제 혁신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를 활용해서 아홉 개 과제를 실증하고 있으며 로봇 산업 선제적 규제 혁신 로드맵을 통해서 서른세 개 핵심 과제에 대해서 단계적 규제 혁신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로봇 핵심 기술 확보와 보급 확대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로봇 알앤디는 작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증액된 천이백육십칠억 원을 지원하고 로봇 실증 보급도 작년보다 삼십삼 퍼센트 증액해 투입하는 한편 다종, 다수의 로봇을 한 공간에서 실증하는 서비스 로봇 융합 모델 실증 사업도 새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기회의 땅에 무사히 도달하기 위해서는 모두가 합심해서 어려움을 헤쳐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번 컨퍼런스가 우리 로봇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본격적인 로봇 시대에 앞서 해외 석학이 참여하는 국제 행사로 발전된 로봇 미래 전략 컨퍼런스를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하며 다시 한번 컨퍼런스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위원장님 무대 위로 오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 이학영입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과 로봇신문이 주관하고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년 로봇 미래전략 컨퍼런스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엄중한 시기에도 똑같은 자리를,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로봇 산업은 무궁한 가능성을 지닌 미래 신시장입니다. 특히 사회 전반에서 비대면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앞으로 로봇 산업의 발전이 가져올 변화에 저 역시 개인적으로 기대가 큽니다. 지난해 우리 정부는 금융, 의료, 교육, 유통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걸쳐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배달 로봇 도입을 포함한 비대면 인프라 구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때맞춰 이번 컨퍼런스의 자리에서도 업계 미래 전망에 대한 전문가 여러분의 토론과 더불어 향후 로봇 산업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제도적 뒷받침에 대한 현장의 논의가 함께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국회에서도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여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함께 국내 로봇 산업이 세계에 경쟁하는 글로벌 선두주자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로봇 대항해 시대의 초석이 될 뜻깊은 자리에 강연과 토론으로 함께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참석해 주신 업계 전문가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미래 로봇 산업의 리더인 여러분들의 과감한 도전과 기발한 상상을 가까이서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로봇 산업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이수진 의원님, 송갑석 의원님, 황운하 의원님께서도 축하의 뜻을 보내오셨습니다. 축하의 뜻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참석해 주신 주요 내빈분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님, 주최기관인 산업통상자원부 강경성 산업정책실장님, 주최기관, 주관기관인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문전일 원장님, 로봇신문 조규남 발행인님, 그리고 한국로봇산업협회 김황근 상근부회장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